네, 안녕하세요. 제이미쌤입니다. 오늘은 회화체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 두 개 공부를 해볼게요. 이 표현들은 글이나 뭔가 심각한 상황에서 쓰인다기보다는 편안하게 미드나 영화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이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 예문을 한번 먼저 보시고 어떤 뜻인지 유추하면서 들어보세요. 그 다음에 제가 진짜 뜻이랑 뉘앙스를 알려드리고 또 구체적인 예시로 한번 살펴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표현 대표 예문 상황 보시면서 빈칸 채워보세요.
No, thank you. I don't do bacon. No, thank you. I don't do bacon.
네, 빈칸 단어는 I don't do 였어요. I don't do bacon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직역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나 베이컨 안 해 이런 뜻이 되는데 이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려면 아, 저 베이컨 안 먹어요가 되겠죠. 이런 것처럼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하는 건데 본인은 안 한다고 말할 때 이렇게 I don't do 하고 명사 이렇게 활용하는 패턴이에요. 일반적으로는 그냥 저 그거 안 해요 이런 중립적인 의미를 갖고 있지만 많은 상황에서는 저 그런 거 안 해요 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본인은 어떤 것을 취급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싶을 때 I don't do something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화면에서도 이 주인공이 되게 엄청 호텔 거물급 CEO의 딸이거든요. 그래서 베이컨이라는 것을 잘 모르고 그리고 좀 저급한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I don't do bacon. 그래서 여기서 두 동사는 맥락상 그 사람들이 원래 하는 행위인 동사 대신에 사용된 거예요. 모든 상황에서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는 본인이 그거를 취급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할 때, 본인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 그저 그런 거 안 해요. 좀 더 세게 말하면 저 그딴 거 안 해요. 이런 식의 뉘앙스를 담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커피가 건강에 정말 나쁘다고 믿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누가 커피를 권했을 때 I don't drink coffee도 물론 되지만 I don't do coffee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어요.
I don't do coffee. I don't do coffee.
그리고 또 아무리 아파도 병원 안 가는 친구들 있잖아요. 병원에 그런 약이나 그런 걸 믿지 않는 친구들. 야, 너 병원 빨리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꼭 이제 집에서 그냥 쉬면 낫는다고 생각을 하면서 I don't do hospitals. I can just stay home and take a good rest. 나는 병원 같은 데 안 가. 그냥 집에서 푹 쉴래. 그리고 뭔가 정확하게 n분의 1을 하거나 정확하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숫자랑 별로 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I don't do numbers, I don't do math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I don't do numbers. I don't do numbers.
이렇게 I don't do 명사 패턴 살펴보았는데요. 심지어 명사 대신에 형용사가 쓰이기도 해요. 그래서 I don't do coffee, I don't do hospitals 대신에 형용사를 넣어서 I don't do nice, I don't do funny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도 종종 볼 수 있거든요.
We don't do funny.
We don't do funny.
뭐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나는 그런 행동 안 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거의 슬랭에 가깝고 굉장히 informal하기는 하지만 I don't do nice, I don't do funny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도 종종 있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 네, 두 번째는 미드에서 정말 많이 들리는 표현이에요. 한번 대표 예문 상황 보면서 빈칸 채워볼게요.
Just so you know, I. Just so you know, I.
Just so you know, when. Just so you know, when.
네, 빈칸은 just so you know 였어요. 직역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너가 알 수 있도록 이 되겠죠. 그래서 이 표현은 상대에게 꼭 말해야 되는 거는 아니지만 뭔가 정보를 주거나 어떤 말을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참고로 말해서 for your information, 진짜 내가 참고로 얘기할 때도 쓰긴 하지만 보통은 그 안에 숨긴 뜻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진짜로 중립적으로 참고사항을 얘기할 때 쓸 때는 괜찮은 뉘앙스를 지니지만 뭔가 안 좋은 의도, 뭔가 비판하거나 화를 내는 의도가 담길 때에는 rude한 표현으로도 들릴 수 있다는 점 주의해 주시고요. 각 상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rude하게 들리지 않는 경우는 정말로 참고사항을 얘기해 줄 때, 너가 물어보지도 않았고 안물안궁이지만 말해줄게 하고 말하는 것들, 혹은 참고로 말씀드려요 하고 부가 설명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just so you know 한 다음에 뒤에 내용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뭔가 가족 말고 룸메이트랑 같이 살 때 늦게 들어오고 아니면 외박한다고 얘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 안물안궁이지만 얘기를 해줄 수 있잖아요. 걱정할 수도 있으니까. Just so you know, I won't be home until you go to bed. You can just lock up whenever you want. 이렇게 또 잠들 때까지 아마 집에 안 올 거야. 그냥 문단속 하고 싶을 때 해도 돼. 혹은 업무가 겹치지 않는 동료한테 내일 휴가라고 그냥 참고사항으로 얘기를 해줄 때 Just so you know, Jamie, I'm taking a day off tomorrow. 그냥 참고하라고 얘기하는 건데 내일 나 휴가야. 근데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참고로 순수하게 얘기를 해줄 때도 있지만 보통은 그 안에 기저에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세 번째부터는 그런 경우예요. 이제 썸녀가 있는 돌싱이 썸 타는 여자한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Just so you know, I divorced my wife more than 10 years ago. 그냥 참고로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이혼한 지 10년이 넘었어요. 라고 뭐 걱정하지 말라는 의미겠죠. Just so you know를 말하면서 좀 rude하거나 좀 딱딱하게 들릴 수 있는 경우 살펴볼게요. 보통은 기분 나쁜 거나 화가 나거나 속상한 거를 돌려 말하려고 하는 경우에 이런 게 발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커플이 온라인 어플을 통해 만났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제 그 어플을 나를 만났으니까 지웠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럴 때 뭐 참고로 말하는데 나는 그 어플 지웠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I deleted my dating app, just so you know.
그냥 알고 있으라고 얘기하는 건데 나는 그 어플 지웠어. 결국 너도 지워라는 얘기가 숨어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뭔가 경고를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돼요. 아까 앞에는 남자친구한테 너도 지워라 이런 경고가 숨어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고, 이제 직장 동료가 오늘 팀장님 진짜 기분 안 좋은데 휴가 이제 결재를 받으려고 할 때 또 얘기해 줄 수 있겠죠. Just so you know, Mr. Kim is in a terrible mood today. You might want to talk about that tomorrow. 오늘 미스터 킴 진짜 기분 안 좋으니까 내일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혹은 다이어트 한다고 스테이크를 안 먹었는데 간단하게 스콘을 먹겠다고 하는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Just so you know, those scones are probably more fattening than the steak. 그냥 참고하라고 얘기하는 건데 그 스콘이 아마 스테이크보다 더 살찔걸? 정말 심플하게 객관적으로 참고하라고 얘기하는 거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 거 느껴지셨나요? 이처럼 경고를 할 때 간접적으로 뭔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할 때도 쓰이지만 또 본인이 살짝 화가 났거나 생색을 내고 싶을 때도 써요. 룸메이트가 같이 사는데 항상 내가 쓰레기를 내다 버릴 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Just so you know, I've already thrown out the trash again. I figured you were too busy to do it. 그냥 알고 있으라고 얘기하는 건데 내가 또 쓰레기 갖다 버렸어. 너무 바빠 보이더라고. 이런 식으로 참고사항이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 내가 계속 하고 있다는 생색을 내는 상황이겠죠. 마지막 상황, 부하 직원이 계속 지시를 지키지 않고 계속 반대로만 하려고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Just so you know, I'm still the boss here. You still need to follow my instructions. 혹시 잊었을까봐 내가 아직 상사니까 너 내 지시를 들어야 돼. 끄시기 전에 리뷰 퀴즈 꼭 풀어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 주부터 진짜 추워지는데 따뜻하게 다니시고 금요일날 봬요. 바이바이.